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화물차죠. 포터투, 그 중에서 특수한 차량인 파워게이트라는 차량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 오월에 주행거리는 팔만 팔천 킬로미터, 아, 사고는 뒤쪽 보조석 쪽에 뒤쪽 휀다가 하나 교환이 있어서요. 아, 이거는 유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깔끔한 차량 외관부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워게이트 외관입니다. 전체적인 색상은 흰색이고요. 백삼십삼 마력입니다. 포터투, 어, 파워게이트는 흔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어, 설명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아, 이런 차도 있구나 라고 한번 그냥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색상, 앞쪽 머리 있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깨끗하고요. 보통 트럭은 조금 당연히 이제 실제적으로 뭐 물건 나르고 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많이 떨어지는데, 저희가 상품으로 만들 때는 깨끗하게 만드는 점 여러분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타이어 상태는 구십 퍼센트 교환한 지 얼마 되지 않으셨고요. 하고 뒤에 날개라고 합니다. 날개 상태도 깨끗하네요. 전체적으로 돈을 좀 들였습니다. 도색해서 밑에 이 지금 밑에 보면 발판도 이것도, 어, 굉장히 비싼 철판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부식 걱정 없으시고요. 공구함도 설치하려면 비싼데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면 파워게이트인데요. 파워게이트, 예, 힘이 있는 문이라는 뜻이죠. 네, 전동 문이고요. 이 안에서 무거운 짐들을 올린 다음에 전동으로 이동을, 이 버튼을 누르면 올라가요. up down 버튼이 있어서 예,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파워게이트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유압이라고 해서 좀 완전 전동 방식이 있고요. 지금처럼 레일 방식이 있는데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이 레일 방식의 장점은 고장이 없어요. 단점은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들, 어, 여러분께서 참고하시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올려볼까요? 네, 소리 좋고요. 뭐 걸리는 거 없이 착, 도착 지점까지 완벽하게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잘 내려가죠? 잘 내려가서 고정도 잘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클래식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런 좀 레일 방식이 좋더라고요. 고장이 없어서 그런지. 위쪽에 보면은 네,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 여기에 보면 어닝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파워게이트는 다양한 용도를 쓰기 때문에 이걸 사실 제거해도 상관이 없지만 이걸 돈, 그 전 차주께서 돈을 들여서 다 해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너무 아깝더라고요. 이거를 철거, 이거 하는데도 백오십만 원 이상 정도 소요가 되는데, 어, 꼭 그냥 이, 이 장비가 필요하신 분이 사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걸 다 떼버리고 사시기에는 너무 또 자원이 아깝기도 <laughs> 하기 때문에 아마 소수가 되시겠지만 꼭 그분한테 제가 판매를 하고 싶네요. 어닝 멋지죠? 저는 여기 이제 열고 나서 이 안에 뭐 음식 같은 거 파셔도 되고 아니면 개인 용도, 가족 용도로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고요. 그럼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입니다. 뭐 시트 상태 깨끗해요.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오토, 가장 중요한 오토. 보통 스틱이잖아요. 오토라는 거, 이게 강점이죠. 오토 파워게이트. 에, 시동 걸어볼까요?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는 제가 가지고 오자마자 다 새 걸로 달았어요. 왜냐면 파워게이트인데 위험할 수가 있는데 이상하게 왜 운전을 잘 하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장착 안 하셨더라고요. 어떻게 됐든 간에 제가 가져가서 장착을 했습니다. 그 나머지는 어, 에어컨 잘 나오고요. 그다음 내부 그냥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어, 라디오 잘 나오고요. 블루투스 다 되고. 네, 그리고 이쪽에 보면 볼륨 버튼이 작동이 잘 안 하더라고요. 이건 수리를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하부 보면서 또 수리할 것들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예, 포터투 파워게이트, 네, 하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선 초장, 아, 너무 높게 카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낮은 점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고요.
네,
뒤쪽에서 보면 판스프링 뭐 깨진 부분 없습니다. 쇼바 이상이 없고요. 도어에서도 예, 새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없어요.
타이어 상태 좋고요.
이게 지금 원래는 네 개거든요.
네. 네.
원래 여섯 장이에요.
아, 보강을 해놓은, 예.
한 개를 보강을 시킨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게 무거워서.
판스프링을 하나를 더 보강을 해놓은 고요. 그리고,
지금 머플러는 크게 이상 없고요.
예. 머플러 상태 다 괜찮고요.
어, 물 새는 데는 없어요. 대호에, 여기, 여기가 대호인데 대호에는 크게 뭐 누유는 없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대후에 누였고요. 어, 되게 힘드네요. 네. 엔진이나 미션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미션 쪽이고요.
네.
미션은 누유 없습니다.
미션 누유 전혀 없고요.
요거 이제 디피에프고요.
디피에프 달려 있고요.
네.
앞쪽에 보면 엔진 쪽 보겠습니다. 여러분 부식 전혀 없죠? 깨끗합니다. 네.
잠시만요.
아, 예. 엔진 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깨끗합니다.
깨끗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뭐 볼 게 없습니다. 그리고 라이닝은
네, 멤버 라인이,
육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네, 라이닝도 육십 퍼센트 남았고요. 멤버 상태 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엔진룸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부동액이고요.
네, 부동액 보조 탱크 어디죠?
부동액 보조탱크예요. 네, 여기 F까지 있고요. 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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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 아, 풀로 다 있고요.
네.
이거는 워셔액은 예, 부족해서 보충해 주시고, 에어컨, 아, 에어컨이란다.
워셔액은 보충하겠습니다. 음, 보충하고,
엔진오일 필터는 네, 한번 확인해 보시죠.
지금, 그, 오일터, 이제 에어클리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밑에서 빼야 되잖아요.
에어클리너 여기 밑에 있고요. 네.
아, 다 이렇게.
에어클리너는 여기 밑에 있고,
네, 네. 좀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있습니다. 예.
어, 오일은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일은 더럽네요.
아, 네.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그리고 이쪽 한번 가, 들어가 보시겠어요?
예. 예.
여기는 이제 오일, 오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네.
오일 양 상태는 양호한 것 같은데,
양은 괜찮은데 필터가 더러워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양은 괜찮은데 이것 때문에 필터 때문에 에어클리너가 너무 더러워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벨트 상태는 어떤가요?
벨트 상태는 뭐 금 가고 한 건 없습니다.
예. 아, 괜찮나요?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위에서 새는 부분 없고, 구동에,
여실 때 조심해야 됩니다.
예.
어, 괜찮고요.
네.
색깔, 색깔도 좋고요.
알겠습니다. 이거는 파워오일은요?
파워휠은 여기 F까지 있기 때문에 어, 괜찮습니다.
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경정비 업체에 와서 또 저 포토, 어, 파워게이트 차량 지금 하부부터 확인을 하였습니다. 하부 뛰어봤더니 일반적으로 이런 화물차 같은 경우는 판스프링이 다섯 장이 깔리는데 이건 하나 더 추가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판스프링은 이제 많은 짐들을 실었을 때 그거를 견고하게 또 딱 유지를 해주는 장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 부분이 추가가 돼서 더 튼튼하다라는 건 하체 쪽에 부식 전혀 없네요. 엔진과 미션, 대우까지 누유되는 부분, 미세 누유도 없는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앞에 본넷 열어보고 기본적인 오일류 점검을 하였습니다. 어, 엔진 오일은 양은 충분했지만 필터가 더러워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교환하고 또 이쪽에서는 전구가 하나 안 들어, 안 들어오더라고요. 전구 확인하고 그 핸들, 핸들에서 볼륨 조절하는 부분들까지 꼼꼼하게 제가 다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터 파워게이트 차량, 아, 내 가족이 바로 사용하여도 괜찮은 차량으로 피터팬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